안녕하세요. 지혜의 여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수많은 투자자들이 존경하는 투자의 대가, 금융계의 전설 워렌 버핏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의 투자 철학의 다양한 명언 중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당신이 자주 사는 것이 아니라 몇 번이나 사는 것이 중요하다. 이 명언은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에 집중해야 한다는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휩쓸리지 않고 기업의 장기 성과에 주목하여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자의 힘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당신을 흑역사로 이끌 것이다. 워렌 버핏은 복리 효과를 강조하며 이자의 힘을 이해하는 것이 투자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작은 차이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장기 투자에 집중해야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의 통제이다. 평소에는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 자신의 판단에 충실하라. 감정의 통제는 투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타인의 의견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핵심입니다. 지식 없이는 투자할 수 없다. 지식이 없으면 돈을 잃을 것이다. 워렌 버핏은 투자에 앞서 충분한 조사와 지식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투자 대상인 기업이나 산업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으면 투자에 실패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 워렌 버핏은 주가에 무조건 의존하지 말고 기업의 실제 가치를 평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내어 장기적으로 투자함으로써 제 가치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투자하지 말라. 투자하고 싶다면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배워라. 워렌 버핏은 투자 대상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투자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자신이 투자하는 기업이나 산업에 대한 지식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투자 결정은 무작위가 아니라 신중하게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과 경쟁 환경을 이해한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타인이 무엇을 하는지에 주목하지 말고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에 주목하라. 이는 타인의 의견이나 시장의 소문에 휩쓸리지 말고 자신의 투자 전략에 충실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대중의 흐름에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분석과 판단에 따라 투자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시장이 닫히면 당신은 소유주이다. 시장이 열리면 당신은 판매자이다. 이 명언은 투자자의 마인드셋을 강조합니다. 투자자는 기업을 소유하는 주주로서 장기 투자자의 입장을 취해야 하며 주가 변동에 휩쓸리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에 휩쓸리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를 기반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워렌 버핏의 입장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워렌 버핏의 지혜는 투자자들에게 오랜 기간 동안 영감과 지침을 제공해왔습니다. 여러분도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에 흥미를 느꼈다면 함께 공부해봐요. 그의 책이나 강연, 그리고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 투자 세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가치 투자, 복리 효과, 감정의 통제 등 그의 다양한 전략들을 토대로 여러분의 방법을 찾아서 투자에서 성공을 이뤄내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